대박.
반갑다. 근데 형 놀랬어. 수달 부부.
어머, 신기하다.
수달 부부 얼굴을 보여줘.
얘들아.
어, 얼굴, 얼굴 보여줘. 어, 반가워. 음. 야.
얘들아.
와, 여기가 어디지? 원신흥동 자기야?
두 마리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응? 원신흥동 침례교회 앞.
어머, 두 마리. 어머, 애기도 있어. 어머, 어머.
우와, 대박.
어머, 가족인가 봐.
우와, 세상에.
얘들아.
대전시내 유성구 한복판에 지금 수달 가족이 나타났습니다. 어, 깜짝 놀랐습니다. 산책을 하다가 와, 예.
얘들아. 어머.
와.
얼굴은 잘 안 보여.
음. 오.
얘들아. 얘들아.
음.
어딨니?
저기 있네.
수달이 엄청 크게 있진 않구나.
쪽제비보다는 엄청 더 큰데?
쪽제비를 본 적이 없었어.
어, 저기, 저기, 저쪽 있어.
얘들아.
저. 나 처음에 잉어인 줄 알았어요.